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지금은 지방시대 부산 길을 묻다에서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초대 부산 민선 시장님이시자 부산의 성장과 변화를 처음으로 시작하고 성공시켜 오신 문정수 전 시장님을 모시고 부산 발전의 길과 시장으로서의 덕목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문정수 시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불러줘서 고맙습니다.
시장님 이렇게 흔쾌히 또 허락해 주시고 급하게 자리를 마련했는데 이렇게 참 우리 시장님으로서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또 시간이 바쁜데도 지금 오셨거든요. 역시 시장님 대단하십니다. 근데 이 부산 시민들은 삼백오십만 시민들은 문정수 시장님에 대한 기억이 굉장히 강렬하게 지금 아직 남아 있습니다. 초대 민선 시장을 포함해서 국회의원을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정치적 역할과 함께 부산 발전을 이끌어온 시작의 태동하신 분이다. 시장님, 그렇게 부산 시민들이 평가를 하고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그런 평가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은 에, 지금까지 해왔던 부산의 많은 시정들이 그 기초는 기반은 그래서 초대 저 시장을 했는데 그때 터전을 닦고 삽을 뜨고 했던 그런 일들이 지금 북한 재개발까지 이어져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 그런 것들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날 부산 발전 토대를 마련했다는 데 대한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유명한 부산국제영화제 올해가 삼십 회째로 올해 구월 달에 열립니까? 열리는데 이 영화제를 만드신 분이 누구인지를 부산 시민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은. 근데 부산국제영화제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부산국제영화제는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도 초대 민선시장으로 나올 때 선거 공약이기도 했거든요.
어, 선거 공약으로 이것을 하겠다.
예. 왜냐하면 부산이 그때만 해도 경제적으로도 그러하고 문화적으로도 그러하고 교통도 상당히 어려웠고 여러 가지 어려운 불편이 많았는데 가장 시민들이 자괴감을 준 건 부산이 문화의 불모지다. 이런 것 때문에 부산 시민들이 많은 자괴감을 갖게 되었어요. 젊은이들에게나 또 우리 어, 문화도시를 지향하는 시민들에게 뭘 어떻게 공급해야 그런 그 갈등을 해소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영화가 종합예술로, 영화에는 모든 예술 분야가 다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에, 영화제를 만, 있는 도시, 또 영화를 많이 찍는 도시, 영화 산업을 키우는 도시, 이런 꿈을 갖고 또 어, 우리나라 최초로 출발을 하게 됐죠. 그 지금이 올해가 삼십 회째인데 해놓고 보니까 삼 회 때 지나니까 아시아의 삼 대 영화제라고 그러다가 오 회 때 지나니까 에, 세계적인 영화제다 이렇게 발돋움을 하게 돼서 굉장한 보람을 처음부터 느꼈습니다.
그런데 부산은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인데 제일의 도시 서울에서 안 하고 어떻게 부산에서 시장님께서 하실 수 있었는가? 서울 분들이 좀
서울도 그때 당시 우리나라 모든 영화들이 서울에서 만들어졌거든요. 예. 충무로에서 만들어지고 영화인들이 다 거기가 서울 살고 영화제가 저희가 서울에 있고 이랬는데 에, 서울도 영화제를 못했어요. 우리나라 영화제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렇죠, 없었죠.
세계적으로는 영화제가 뭐 깐느니 베를린이 유명한 영화제들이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영화제가 하나도 없는 거, 그 부산 한번 해볼까 이러니까 서울이고 부산이고 영화를 좀 알든 모르든 모든 사람들이 거의 반대를 했어요. 서울도 못하는 영화제를 어떻게 부산에서 하려고 그러느냐. 그리고 영화제를 처음 만들어보자 이럴 때 공무원들도 영화제를 잘 모르니까 영화제 부산에서 못합니다. 뭐, 뭐 돈도 많이 듭니다. 뭐 어떻습니다. 이래서 반대를 많이 했는데 제가 반문을 했어요. 세계적인 영화제가 깐느라도 있는 곳이 해변 도시인데 부산은 좋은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강도 있고 이랬는데 서울이 못하지만 부산이 더 좋은 조건인데 부산 한번 해보자. 그럼 왜 서울도 하려고 하느냐? 못하고는 있지만은. 근데 왜 서울은 하려고 해서 우리가 못하느냐? 해보자. 그리고 제가 또 어, 경험으로 저희 고향이 사하구 다대포 쪽이었는데 방학 때마다 할머니 댁에 놀러를 가요. 천구백오십 년도 초에 한국 전쟁이 있고 난 이후에 피난민들이 환도하고 날 그 무렵에 다대포 백사장에서 영화 찍는 걸 봤고, 그 영화 찍는 멤버들의 일부가 우리 할머니 댁에 본가에, 본가에 와서 한 한 달 동안 방학 기간 동안 영화를 촬영하고 숙식을 하는 걸 봤거든요. 아, 그리고 영화 그때는 한 삼사십 명 됐는데 영화 한 편 찍는데 많은 스태프들이 이렇게 활동을 하구나. 그 영화 촬영을 하고 이러면 부산의 영화 관계자들이 한두 달 묵게 돼도 그게 부산 돈이 되겠고, 영화 도시로 알려지겠고, 문화가 되겠고, 이래서 이제 그런 어떤 젊을 때의 인상들이, 그 영화에 대한 약간의 경험들이 작용해서 영화제를 꽉 우겨서, 우겨서 남들이 다 안 된다는 영화제 밀어붙일 수 있는 계기가 됐죠.
아, 그러면 시장님께서 학교 다닐 때라면 대학교 다닐 때,
예. 어떤 영화를 찍는 멤버들이, 회사들이 한 삼사십 명 우리 할머니 댁에 와서 기숙을 했어요. 한, 한 달. 예. 그래, 그 방이 좀 몇 개 되고 이러니까. 그리고 이제 감독하고 주연 배우들은 그때 이제 렌트카, 그래서 고급 렌트카, 미국제였지요. 전쟁 이후에.
아, 그때가 그 시장님 몇 살 때입니까?
내 중학교 다닐 때.
아, 그럼 경남중학교 다니실 때.
내 중학교 다닐 때. 중학교 이 학년 때가 삼 학년 때. 그 방학 때였죠. 그래 이제 주연 배우나 감독들은 부산 시내로 그 좋은 차로 이제 출퇴근을 하고, 나머지 스태프들은 다 이제 그 자누복하고 밥 먹고 이래요. 그러니까 군대식으로 이제 모여가 밥 먹고 영화 찍으러 갈 때 그 저 뭡니까? 저기 반사판이랍니까? 영화 찍 빛, 빛을 반사하는 거기에 기억나는 거는 담배가게 보면 은박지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은박지 가지고 반사판을 하더라고요. 막 그래서 이제 그 배우들에게, 주연 배우들에게 이제 그 사인도 받으려고 노력하기도 하고, 이랬던 경험들이 영화제를 만들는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그때가 한국 동란 시절이었네, 그러니까요.
한국 동란 이후 직후.
이후에, 직후에, 중학교 때.
예. 예.
그때 영화 배우들을 보시고 난 다음에 그 부분이 토대가 되어서 <laughs> 부산국제영화제에 탄생한 계기가 되었네, 그죠?
예. 그 영화, 아, 그, 그럼, 그럼, 예? 아, 계, 계기가 됐죠. 예, 예.
그때 본 여, 영화 배우가 기억이 납니까?
내가 그 이후에 한국자료원이라든지 영화진흥위원회에 여러 탐문을 해봤거든요. 예. 천구백오십이, 삼 년도에 에, 우리나라 배우들 중에 또 영화 회사 중에 다대포에서 촬영했던 영화가 뭐냐, 이게 탐문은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건 누구였다고 말을 못하는, 그때 에, 노경이라는 여배우도 원로가 있었고, 어, 전 무슨 남자 배우도 있었고, 그때 이제 원로 배우들이 많이 있었겠죠. 예.
그때 다대포에서 있었던 영화 배우들이 할머니 댁에, 할머니 댁에 숙식을 함으로 인해서 부산국제영화제, 지금 현재 부산국제영화제 위상은 굉장히 올라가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세계적인 영화제로 성장했죠.
그렇습니다. 그래 영화제를 처음 시작하니까 영화제 일 회하고 이 회는 부산 시민들 좀 냉랭했어요. 에, 택시를 타본 사람 얘기들이 택시 기사들까지도 아, 부산시가 그렇게 돈도 많지도 않는데 문 시장이 뭐 영화를 한다고 경상도 뭐 택도 없는 짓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어, 헐뜯는 분 얘기도 들었다고 누가 전하고, 또 서울에 영화를 알리러 갔더니 서울의 영화인들이 서울도 못하는 영화를 부산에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 그래 우리가 이래 해볼 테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이제 이런 노력들을 해가지고 이제 부산 영화제를 일 회를 하고 나니까 일 회 영화제에 꽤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꽤 많은 관객들이 오고, 부산극장 일대에 우리 요 남포동 일대 영화관처럼 모여있는 그 거리가 세계적인 도시에 그 여러 개 많지 않아요.
그러면 국제영화제를 일 회는 남포동,
남포동, 부산극장 주변에 부산극장, 뭐 광명극장, 극장이 많았어요.
부산극장 주변에서 극장에서 했네, 그죠?
제일극장, 부영극장, 이런, 이런 대형극장, 동아극장, 극장이 많았는데 그 한두 블록 안에 극장이 적어도 한 이십 개 되는 극장이 있은 데가 도시가 부산이 유일했거든요. 그게 이루어진 것도 육이오 사변 피난민 시절에 이루어져 가지고 그 영화가 관이 많이 있는 남포동을 위주로 한, 그래 거기에 이제 좀 저 따듬고 비치 파라솔을 갖다 놓고, 그래 좀 그 뭡니까 오징어하고 번데기, 번데기 뭐 땅콩 이런 장사가 오징어 굽는 냄새만 풍기고 하는 거기를 노점상들하고 잘 협의를 해가지고 영화제 기간들은 비우고 거기에 투스콘이라고 빨간 파란 이런 바닥을 깔고 비치 파라솔 갖다 놓고 이래가 이제 연출 아닌 연출을 했더니 젊은이들이 와서 이제 맥주를 마시고, 이래가 우리 영화에서 보던 파리 뒷골목이나 남미 어느 도시 뒷골목처럼 이런 연출도 되고, 이래, 이래를 하고 났더니 어?
번데기, 예, 땅콩, 예. <laughs>
영화제가 이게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또 한편 반대하는 그 거품이다. 그 이래만 그렇지 이 회 삼 회 때는 그렇지 않았다. 이 회 삼 회를 지나고 나니까 아시아에서 이 대 삼 대 가는 영화제가 되겠다.
어, 아시아에서 이 대 삼 대 영화로 성장을 빨리 했네요, 그죠?
되었다. 예. 동경영화제, 어, 뭐 홍콩 영화제, 이런 것보다 낫겠다. 나을 발전이 있다. 뭐 이런 평판을 듣고 서울 영화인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줬어요. 그리고 일 회 때는 부산 시민들이 오히려 냉소를 했는데 서울의 팬들, 서울의 영화인들이 많이 왔고, 또 영화제가 있기를 바랬던 많은 전국적인 영화 팬들이 부산으로 오게 되고, 이 부산 시민이 늦게 이월 삼일부터 부산 영화제, 이게 남의 영화제가 아니고 우리 부산이 가고 키워야 할 영화제구나. 그래서 촬영 오는 팀이나 영화제에 그렇게 많은 협조를 해주게 됐어요. 그런 시민적 협조를 바탕으로, 영화 팬들의 바탕으로 영화제가 승승장구하게 됐죠.
그 당시에 <laughs> 서울도 못하는 일을 부산의 지방에서 아시아의 영화제만큼 성장하고 또 몇 년 지나니까 칸느 베를린 영화제 사실은 너무나 유명한 영화제인데
견주어 볼 만한, 예.
견주 지금은 레벨이 거의 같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때 무슨 배짱으로 하셨습니까? 돈도 많이 들으셨고 <laughs> 모르니까.
모르니까, 모르니까 했죠. 예. 영화제를 몰랐고, 영화제를 하면 에, 많은 영화인도 오고 배우들도 많이 오고 도시가 많이 알려지고, 영화가 종합예술이라니까 많은 영화를 상영하게 되고, 그럼 우리 부산이 영화 도시가 안 되겠나, 막연한 이런 거지만 실질적으로 깊은 내용을 몰랐기 때문에 영화제가 그보다 더 많은 문제들을 갖고 있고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는 걸 미처 잘 모르고 이러니까 민선 일기의 시민적 욕구는 강하고 문화도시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욕구도 강하고 이러니까 문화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영화였거든요. 그 영화제를 한번 잘 만들어보고 영화를 찍는 도시, 그리고 뒤에는 부수적으로 영화 산업이 발전되는 도시, 이런 걸 이제 기대한 거죠.
그때 시, 문준수 시장께서 민선 일기 그전만 하더라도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님은 대통령이 임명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민선으로 일기 시장 하셨으니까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부산 경제와 발전 못했죠.
네. 민선 아니었으면 그 하기 어려웠어요.
그러니까요.
예, 관선은 임기가 짧으니까 일 년 하다 그만두고 뭐 이 년 하다 그만두고 이러니까 예산을 책정한다든가 그런 정책을 밀고 나갈 수가 없었죠.
그렇죠. 민선 시장은 모든 권한을 가졌으니까 그때 시장이
네. 그리고 제가 부산시장 오기 전에 그 당의 사무총장을 지나고, 그때 정권이 김영삼 정권이니까 제가 모셨던 또 어른이고 이러니까, 예, 사무총장 하다 부산 왔거든요.
그때 사무총장님 하셨죠.
그러니까 뭐 서울의 협조를 구하기 쉬웠고 정부 협조도 구하기 쉬웠고, 또 정부가 지방자치를 처음 시행하니까 지방자치를 하는 지방자치단체의 장들의 의견들을 존중했고, 특히 저는 사무총장을 지내가 약간의 실세 그룹에 들어가고 이래서 예, 일을 잘할 수 있어.
부산국제영화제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실세의 인물이 부산시장에 당선되면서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있었고, 그 재정 지원도 많이 또 받아와야 됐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정부의 지원은 실제로 거의 없었어요.
아, 없었습니까?
예. 부산시 처음에 영화제를 만들 때 영화를 잘 모르는 것도 있고 또 큰 돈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부산시가 돈을 삼억을 냈어요. 부산시가 삼억을 예산 지원을 해가지고 그날 표 팔리는 거, 표 팔리는 것도 한 사억 팔렸고, 그래 한 이십억 정도의 그 영화제를 처음 만들었는데 삼억하고 지원받는 거, 기업이 협찬받는 거, 이런 것들을 합해가지고 한 이십억 가까운 규모로 처음 출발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규모가 커졌죠. 커졌고 어, 협찬도 좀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때 천구백구십육 년도 당시에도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성장해 있는 시기에 삼억의 돈을, 종잣돈을 가지고 그 국제영화제를 했다는 거는 굉장한 이 성과인데요.
예, 그래서 부산 영화제를 서울에 알리려 하면서 서울의 영화 관계자를 모아놓고 제가 브리핑을 했어요. 지금은 이래니까 시작은 소박하게 출발하렵니다. 시가 삼억밖에 출연을 못합니다. 여러분이 좀 많이 도와주시고 차츰 키워나가겠습니다. 이랬더니 그때 난 이름도 성도 잘 모르는 한 분이 어 시장 그 모르는 얘기예요. 영화제는 첫 해가 안 되면 그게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차츰 키워나가야 그 발상이 틀린 얘기입니다. 처음 성공을 해야 되니까 돈이 시가 그리 준비가 없었다 하면 내가 일억을 내겠습니다. 예, 현장에서.
그럼 시장님, 그때, 그때 당시에 부산시 예산이 삼억인데 일억을 개척하신 분이 누구시죠?
근데 그때 현장에서는 내가 몰랐어요. 그분 누군지도 모르고 성함도 몰랐는데 뒤에 알고 보니까 부산의 영국, 부산 출신입니다. 아마 부산여고를 나왔는 건데 고은아 그때 신인 감, 신인 배우의 유명한 스타의 남편 되는 곽청한 씨라고, 아, 서울에 극장도 갖고 있고 영화 제작사였어요. 아, 이 어른이 일억을 내놓고서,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설명하러 갔다가 돈 일억 번. 그것도 어떤 분 한 분이, 아, 형님은 부산시장이 저런 얘기를 하고 약속을 지키면 일억 낸다 했는데 나는 그런 조건 없이 나도 일억 낼게요. 그 돈이 여기 들어온 것 같아요. 이런저런 걸 해가지고 이제 부산에 있는 기업인들도 음, 일억, 이억은 아니지만은 몇천만 도우는 분들도 있고, 또 대우에 있던 김우중 씨 사모님, 정의경 역사 또 김우중 좀 도우고, 이래서 협찬들을 받고 이제 한 이십억 가까운 예산으로 <clears throat> 그 영화제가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게 됐죠.
역사적인 일들을 부산 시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이 <laughs> 그런데 그죠.
이거 아마 이 얘기를 처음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 당시에 부산시 돈 삼억 얼마 안 되는 돈인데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그걸 가지고 세계적인 영화제 깐느, 베를린, 부산 삼 대 영화제에 들어왔다는 것은 기적을 만든 장본인 문준수 시장님의 뚝심 아니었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근데 부산 시민들은 사실 오래된 일이다 보니까 잘 모르고 있는 사실인데요. 그 당시에 김영삼 대통령이었습니까?
그때 당 대통령이었죠.
아, 대통령이었네, 그죠?
예, 예.
그 전폭적인 지원이 되, 됐겠네, 그러니까요.
그럼, 그럼. 처음이니까 지방자치고 우리 시가 해보자. 정부 사업이 아니었거든요. 예. 정부가 해라. 정부의 승인받고 할 사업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시가 이걸 해보자. 이러니까 담당자들부터 문학과장, 뭐 담당 국장부터 반대를 합니다. 시장님 그거 안 됩니다. 왜 안 돼요? 그 돈도 들고 해보면 별것 아닙니다. 그래. 그럼 왜 서울에 하려고 하느냐? 왜 딴 데는 잘 되고 있느냐? 그 영화인들도 만나보고 책도 보고 그 영화제, 세계 영화제 다녀온 분들 만나보고 얘기를 듣고 그리고 공부를 해가 우리도 한번 해보자. 왜 서울이고 딴 도시도 하려고 하는데 부산은 왜 안 되느냐? 제일 좋은 조건을 가졌는데 이래가 밀어붙일 수 있었죠.
이 한 분의 혁신적인 생각이 세계 삼 대 영화제의 한 개를 만드셨는데, 문정수 시장님. 그때 시장님 하시면서 저희들 기억에도 아, 강북동에 국제시장에 영화 보러 가면은 굉장히 뭐 거리가 활성화되어 있고 참 재밌었어요. 저희들도 영화 보러 한번 갔, 갔거든요, 그 당시에. 야, 참 좋다 했는데 어느 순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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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더라고요. 어느 순간인가 또 벡스코가 생기고 영화의 전당도 생기기도 하고 이제 점점 그 국제영화제 때문에 벡스코도 시장님이 만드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벡스코.
벡스코는 제가 시장 되기 전에 당이 사무총장으로 해서 구십삼 년도 사 년도에 김영삼 대통령이 자기 집권이 유력할 때 당 대표로 있고 후보가 될 무렵에 대구에는 음, 섬유산업 합리화 업종으로 지정돼 가지고 돈이 이천억이 방출이 됐어요. 삼 년 동안에 섬유산업의 자동화 설비 갖추고 돈을 써라. 부산은 신발산업 합리화 업종으로 돈을 써라. 이런데 부산은 삼 년 동안 신발산업 자동화 설비 등을 써라 이랬더니 그때만 부산 신발산업들은 중국으로 베트남으로 이전할 때 준비가 바빴고 그 돈을 거의 안 썼어요. 이천억 삼 년에 방출한 한 칠백억밖에 안 쓰고, 그럴 무렵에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지방자치가 실시됐거든요. 그리고 그 직전에 제가 사무총장으로 있다 왔기 때문에 에, 국정협의가 잘 돼 있었고, 또 지방자치가 실시되니까 지방의 좋은 의견들을 지방 스스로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또 중앙정부가 도와주기도 하고, 이래서 중앙정부 일하기가 무척 수월하고 좋았었죠.
부산 벡스코,
그리고 그 아까 벡스코 말씀을 하셨는데, 아, 벡스코도 다음에 이제 기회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부산 벡스코를 짓겠다고 서울에는
코엑스.
코엑스, 그 다음에 일산은 킹텍스, 킹텍스를 지으려고 예산이 잘 잡혀 있는데 부산도 그럼 하나 짓자. 부산에도 부산 코엑스가 하나 짓겠다. 이래가지고 백억씩 이 년을 걸쳐 예산을 확보를 했어요. 그런데 막상 땅이 없었어요. 제가 시장이 되면서 수영 변경 삼십오만 평 부지에 제일 먼저 뛰가 한 게 오만 평을 떼어서 이게 우리가 못 짓고 있던 벡스코 짓는 자리로 부산시가 출연을 했어요. 그게 아마 사만 몇천 평 들여가지고 벡스코를 지었는데, 아마 벡스코를 짓고 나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만 전부 흑자예요. 그래서 지금은 삼 차 벡스코가 짓고 있는데 그렇죠. 엄청 필요할 때 적기에 컨벤션 그리고 전시하는 걸 지어가지고 어, 세계적인 경쟁력에 밀리지 않았죠. 예.
지금도 우리 대한민국에 대규모 회의를 할 수 있는 곳은 서울과 부산 두 곳밖에 사실 없습니다. 시장께서 만드신 벡스코이시대요. 그 다음에 그 일들이 국, 부산국제영화제가 만들어지고 벡스코가 만들어지고 또 영화의 전당이 만들어지고 국제항만도시가 국제도시로서 밀실공이 된 것은 시장께서 만드신 부산국제영화제. 안타까운 점은 부산국제영화제는 있는데 세계적인 영화제로 발전했는데 그 뒤를 받칠 수 있는 영화의 대학, 그런 부분들이 발전이 사실은 잘 안 되어 있어요.
예, 영화제가 올해가 삼십 회째인데 분기별로 나누면 십 회째 때까지는 이 성장하는 거였어요. 그래 삼 회, 오 회 때는 세계 오 대 영화제, 아시아 삼 대 영화제, 세계 오 대 영화제, 세계 칠 대 영화제 이렇게 성장하는 주기였다가 십 회부터 이십 회 그 기간 동안에는 답보하는 이런 기간이었다 그러면 이십부터 삼십 대까지는 여러 가지 말썽도 많았고 혼란도 겪고 그래서 영화제가 좀 침체되고 있는, 그것도 좀 재출발할 수 있는 이런, 이런 단계적으로 좀 준비하는 단계 아닌가 이렇게 좀 겸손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영화제가 할, 드릴 말씀 많습니다. 좀 더 욕심 같아서는 영화사도 많이 내려오고 영화도 많이 찍고 영화제가 좀 더 더 커가지고 어, 영상산업 도시로 부산 경제에 좀 크게 이바지 좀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데, 영화학과는 많이 생겼는데 영화 배출된 인력들을 소화할 회사도 없고 인력을 소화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영화 학생 양성에도 다 서울로 떠나버려요.
그러니까요.
외지로 가버려요. 이래서 어, 어려운 점도 많이 있고 애초에 기대보다는 못 미친 데도 많이 있는데, 이런 건 우리가 지금 좀 숙제로 좀 보완해야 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문정수 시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부산의 미래의 먹거리를 천구백구십육 년도 모두 만들어 놓았는데 <laughs> 그 뒤에 백그라운드와 역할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진행이 안 되었다. 서울로 가버리기도 하고 영화인들이. 그러니까 문정수 시장님, 부산의 미래 먹거리를 다 그때 만드셨는데 국제영화제, 벡스코, 또 교통카드도 우리나라 최초로 교통카드 만드셨죠, 그죠?
아, 교통, 하나로 교통. 하나로 교통카드도요. 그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 토큰이라고
그렇죠, 토큰.
동전 같은 좀 있어요. 그 종이 지하철 타고 갈 때 일회용을 쓰는. 근데 지하철, 버스, 택시를 교통 수요 정책이라고 그러는데 교통을 좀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게 할 수 없을까? 그걸 궁리를 하다가 이 각자 있는 토큰이고 뭐 일회용 티켓이고 이런 것보다는 카드 한 장으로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러다가 이제 그 그때 신용카드 나왔거든요. 막 신용카드 개발될 때였어요. 그 신용카드 카드 하나에 칩을 넣고 지하철, 버스, 택시 이런 것들 한꺼번에 하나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이름도 하나로 붙이고 카드 개발을 그때 지금 없어진 동남은행과 부산시가 함께 했어요. 그 부산시가 주관이 되고 동남은행은 돈을 좀 대고 이래서 개발을 했는데 서울보다 육 년 먼저 개발했어요. 그래서 아마 세계적으로 이 교통카드를 제일 먼저 개발한 게 부산입니다. 서울은 육 년 뒤, 칠 년 뒤 하게 되고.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큰 도시들이 이 부산의 하나로 카드, 교통카드를 많이 이 벤치마킹하고,
그때 부산에서 하나로 교통카드 저도 들고 다녔는데 굉장히 편리했죠. 모든 것을 하나로 만들어버렸네, 그죠? 아, 그래서 하나로 교통카드가 <laughs> 나왔네요. 문정수 시장님께서 만든 그 어떻게 보면은 부산국제영화제가 세계 삼 대 국제영화제로 가서 세계적인 명성을 가지고 있고, 그 구월달, 시월달 되면은 세계적인 배우들이 다 오시거든요. 올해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구월 중순에 부산의 모든 영화인들이 모이는 축제의 장이신데, 문정수 시장님께서 처음 만드신 부산국제영화제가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더 발전하겠다. 한번 우리 부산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시대의 변화가 많이 되고 있는데 지금 그 시대 변화상에 따라 가지고 영화제도 많은 발전을 하고 부산 시민들의 기대하는 바에 부응해야 되고, 또 부산 영화제가 단순히 부산만의 영화제가 아닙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영화제고 아시아를 대표하는 영화제니까 나아가서 영화 팬들에게 좀 기여할 수 있는 이런 걸 모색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부산국제영화제, 세계 제삼 대 영화제 중의 하나인 부산국제영화제를 시작하고 만들고 모든 것을 준비하시면서 성공시킨 문정수 전 부산시장님을 모시고 어, 부산의 미래, 그 부산의 예술도시로 만든 시장님의 말씀을 들어보았습니다. 정말 어, 부산의 미래를 걱정하시고 만드신 어, 문정수 시장님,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부산국제영화제가 세계 일 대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또 좋은 말씀 부탁드리고 응원해 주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